안녕하세요 여러분, 금쪽입니다.
안녕하세요, 쌈녀입니다.
오늘은 여기 앞에 분위기를 보시면 아시겠죠? 어디를 갈 건지. 시장 갈 겁니다. 시장. 어디 시장이냐? 바로 저희가 자주 오는 구미 새마을 중앙시장입니다. 여기는 북문 쪽이고요. 아쉽게도 근처에 주차장이 없어요. 큰 주차장이. 여기 지금 둘러봐도 뭐 주위를 봐도요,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요 근처에 알아서 주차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시장에 주차장이 없나?
저희가 오늘 가볼 곳이 잔치국수입니다. 이 집은 조금 시장 안 북문 쪽에서 오시면 가장 가까울 거예요. 오늘 하여튼 가볼 곳의 주소는
경북 구미시 구미중앙로 9길 16.
에 위치해 있는데요. 그 북문 쪽에 오시는 게 가장 빠르고요. 북문에서 한 25m 정도만 걸어 올라가시면은 국수 골목이 있습니다.
아, 저기 보이네, 국수 골목이.
딱 보입니다, 그냥. 시장을 오면 항상 좋아. 시장이다. 만두도 있고, 이 시장 냄새, 이 자체가 너무 좋아요, 저는. 음식 냄새, 그리고 방앗간 냄새, 빵집 냄새. 여기 오시면 국수 골목이라고 따로 딱 돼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진짜 국수집들만 쫙 있어요. 정신이 다 국수집이야. 이 안에 들어가면은 여기서 한 10m만 들어가면 바로 오늘 가볼 곳에 식당이 있습니다. 꽤 시장 규모가 커요. 동서남북 문이 다 있고요. 여기 남문 쪽은 통닭집도 있고 침구류 쪽을 많이 파시는 것 같고, 여기 지금 서문 쪽은 족발골목이에요, 완전히. 그리고 북문 쪽, 여기는 이제 국수골목이 따로 딱 있습니다. 규모가 꽤 크니까 오셔서 둘러보면서 이것저것 사시면서 배고플 때는 국수 한 그릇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, 엄청 크다. 오, 순대골목, 족발골목 딱 정해져 있습니다, 이게.
짠! 진주국수입니다.
이 집 유명하죠?
<laughs> 사장님 안녕하시는데. <laughs>
<laughs> 이 집에는 만리도 왔었고 강호동님도 왔었고 6시 내 고향도 출연했고 오늘 이 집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강호동.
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릴게요.
사장님 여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세요?
저는 저기 나오기 전 준비가 9시 반 돼야 돼. 9시 반부터 7시까지 해요.
쉬는 날은 따로 없으세요?
쉬는 날은 보통 보면은 그냥 첫째 목요일 날 놀 수 있어요. 매월 한 번 한 번 놀아.
매월 하루?
예.
아이고.
첫째 목요일 날 놀 수 있어요.
찍었어.
아, 그래? <laughs>
<laughs> 갈깨우동도 판다.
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7월 7일 날 이제 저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오셔가지고 확인해 주시고 점검.
저희는 잔치국수랑 <clears throat> 잔치국수랑 비빔국수 하나. 양 엄청납니다. 뭐야, 이거 거의 다 먹네.
아, 양 진짜 많다.
말리님 이거 6그릇 먹었다는데?
어떤 거?
비빔국수?
아, 깔끔하게 잘 나오나.
반찬 깔끔한 고추하고 깍두기밖에 없네.
아, 호박. 그냥 먹어볼게요. 우와.
간장은 따로 안 주네.
여기 간장 양념이 다 되어 있어. 안에.
와, 양념이 엄청, 참기름 양념이 훅 들어오네.
오, 양 엄청 많다, 국수. 진짜.
양도 많고 맛있어. 역시 진짜 시장에서 먹는 국수가 맛있는 것 같아.
밖에서 막 육수도 계속 끓이고 계시잖아, 지금. 김치는 어때?
음,
Good?
안 짜. 안 짜고 맛있네. 되게 짤 것 같았는데. 음, 음. 새콤새콤 맛있다. 아, 아까 비빔국수 만들 때 양념을 하시는 거 봤는데 막 재료가 막 아낌없이 넣어.
아, 비빔국수 타임.
그 참기름 엄청 많이 들어가고.
알아서 다녀.
아, 많이 한 방에 많이 먹어야지.
새콤달콤? 새콤달콤, 새콤달콤.
되게 마늘 막 새콤하지도 막 달콤하지 않은데 양념 엄청 맛있어. 참기름. 와, 대박.
눈에 확 띄어?
나 비빔국수 잘 안 먹는데 와, 이거 완전 맛있네. 대박. 음, 음, 진짜 손맛이다. 막 손으로 막 비비었거든.
아, 손을 막 이렇게 비비는 거 그것도 좀 찍지 그랬어. 안타깝네. <laughs> 아, 그래?
식었어.
알아서 주고. 도끼 눈을 뜨고 그래, 왜 해? 자리가 좀 좁아서 그게 아쉽네. 자리 넓었으면 좋았을 텐데. 고추 안 맵지?
음.
지금 안 됐다 1, 2분 전인가.
아, 맛있다. 김치가 맛있다. 배추.
노래 고소하게 좋네.
와.
양념 진짜 엄청나네. 아까 우리 옆 테이블도 그 비빔국수만 드시잖아. 두 분 다 비빔국수 드셨거든. 아, 비빔국수 먹는 이유가 있었네.
비빔국수가 인기가 제일 많겠다.
찐이네, 찐.
와. 이거 소화 금방 될 거 아니야.
응?
소화 금방 될 거 아니야.
그러니까, 아쉽다. 소화가 너무 빨리 돼서 그런가.
양념.
왜? 국수는 먹으면서 소화되는 그런 기분이잖아. <laughs>
이거 다 직접 담으시는 거 같아.
다 직접 하시는 거지. 소화 잘 되겠다, 근데. 면 자체가.
이게 5,000원?
5,000원.
대박.
가격도 싸고.
아, 시원하다.
아, 완뚝. 완뚝, 완뚝. 국물까지 깔끔하네.
와. 밑에가 맛있지, 찐이지.
그렇지, 마지막에. 밑에 다 몰려있잖아, 양념도.
비빔 진짜 맛있어.
맛있다. 면이 왜, 어떤 집은 살짝 삶아서 좀 쫄깃쫄깃한 집이 있고, 이 집은 좀 보들보들하고, 그런 보들보들한 쪽이네. 그러니까 소화가 더 잘 되겠다.
비빔국수 진짜 양념 맛있네.
참기름 향 너무 좋다.
그러니까. 오늘 여기 구미시에 있는 중앙시장입니다. 이 진주식당. 뭐 차는 데도 많아요. 잔치국수도 있고 묵국수도 있고 비빔국수도 있고 다 먹어보고 싶지만은 저희가 배가 그만큼 안 큰 관계로 잔치국수랑 비빔국수만 먹어봤는데 비빔국수 강추.
이쪽 저쪽 만져보면
저는 개인적으로. 당신은?
응?
나는 개인적으로 비빔국수 강추.
나도.
비빔국수 강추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 뿅.
아빠가 간대. 그러면 그거 돼지고기 그거랑 그 통만 한쪽으로 엉쳐놔.
맞아.
통에 담아야지.
마지막 장식 하셔야죠.
싱크대 있는 음식 쓰레기.
드세요. 왜?
배불러.
<laughs> 내가 먹게 그럼.
안 버려도 돼.